김치요, 김치 지금 맛담았습니다. 저희들은 양념을 안 아낍니다. 양념이 너무 많아요. 자. 이쁜철 신가이냐? 신가이야? 어. 네. 김치. 어 김치. 김치를. 지금 막 신선한 거 먹고 싶으신 분은 지금 주문하세요. 김치 맛있어요. <목소리가> 맛있어요. 맛있어요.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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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맛있어요. Very good. Very good. Very good. 얼마예요? 반유 텐. 음, 5kg. Có tiền 1kg, có tiền gì ạ? À? 150 150, ok